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3,000제 플러스 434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2번째 연습 문제 20번이니까 마지막 문제죠. 그리고 이제 뭐 새로운 게 이어집니다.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여기 딱 끊어서 넘어가지는 못했는데 한번 2138번이에요. 가톨릭대 문제고 가톨릭대학교 문제고요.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거 텝스형 문제라 그러죠. Gambling은 논란이 많은 주제다. 동격이죠. 즉 subject leads to 논쟁과 debate와 토론으로 이어지는 그런 주제다. It used 전에는 illegal 불법이었다. 미국의 대부분의 지역에서. 그리고 some forms of gambling 일정한 형태의 그 gambling은 여전히 불법이다. 몇몇 지역에서는. Some people view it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harmless form 유해하지 않은 형태의 즐거움일거리로서 간주한다. Some people makes life more 인생을 더 재미있게 만드는. 그런데 여러분이 some people이 나왔죠. Some people이 나오고 the other가 나오면 딱 이런 수밖에 없어요. Some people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인 거예요. The other는 <laughs> 나머지 한 사람 여기 나오면 되겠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여기 think 복수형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요. 따라서 이것은 some people, other people. 물론 the others면 나머지 전부 다인데 지금 딱 이분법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도 있고 still others가 또 있다는 얘기도 될 수가 있는 거죠. Others, still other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A부터 시작해 갖고 쭉 뭐 이렇게 있다 쭉 있다고 치면요. 이만큼을 some, 또 이만큼을 others, 또 이만큼은 still others. 이해되시겠죠? 아, 나머지 거 다 그러면 여기서 the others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some이고 the others는 나머지 전부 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e others는 아, 답이 D번임을 금방 알 수 있겠죠? 밑에 거는 뭐 해석은 생략하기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면 뭐 답이 others로 돼 있죠. 이분법이 아니니까 the others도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 33, 53-1-1입니다. 53번째 유형별 문제 1-1이에요. 이제 관사가 이렇게 어려운 게 있어요. 관사가 이 국명 무관사다. 이거 나라 이름일 때 코리아지 무슨 the Korea예요. 어? 한국은 그냥 코리아 그냥 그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기로 하죠. Mauryan Dynasty, 모라이언 왕조는 예, 찬드라굽타, 아, 이게 설립 관계절이네요. 찬드라굽타 모르바가 설립한 모라여 왕조는 reach 절정에 이르렀다. 그의 아들인 아쇼카 때 이런 거죠. 아니 뭐 his grandson 아쇼카, 가족관계를 나타내는 컴마 없는 제한 동격이라 그래요. 가족관계 동격이라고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얘는 who conquered much of the India가 아니라 인도는 나라니까 국명일 때는 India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뭐 제한 동격이다라는 말 됐고요. 자, 핵심 문법 고유명사와 관사예요. 고유명사가 쓰이는데 관사 없이 쓰이는 고유명사에 기본적으로 관사를 안 써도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이면 기본적으로 경계선도 분명하고 뭐 하여튼 뭐 관사를 안 써도 유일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명이 그렇듯이 회사명도 그런 거죠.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조지 부시, 뭐 포드, 회사명 뭐 끝인 거예요. 두 번째 대륙명이에요. 야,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대륙명, 국명, 주명, 도시명, 군명, 읍명, 섬명, 호수명, 산명, 작은 산, 언덕명, 숲이라든가 이런 거 다 인위적인 명칭이고 그 경계선이 분명한 것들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경계선이 분명한 것들이 되는 거예요. 뭐 아시아만 빼고 얘기하자면 뭐 아시아는 좀 지저분하죠. 그렇지만 호주 또는 뭐 미국 보면 북미, 아, 경계선이 거의 분명하잖아요. 이렇게 뭐 경계선이 분명하잖아요. 그림이 엉망이네요. 나라명, 그렇죠. 나라도 인위적으로 딱 거기서 걷기 때문에 어디에서까지 주도 뭐 딱 뭐 어느 주 어느 주 직선으로 딱 해서 이렇게 뭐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죠. 도시명, city 딱 되고 인천, 서울시 딱 경계선이 있잖아요. 경계선이 분명해요. 그 경계선이 분명한 것들이에요. 이해되시겠죠? 아, 북아메리카, North America, South America 그러는 거죠. 그런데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여러분이 대륙도 두 개가 합쳐지면은 the two Americas 그러면 북미 남미 다 합친 거죠. 그럴 때는 안, 예, 집합적이기 때문에 the를 붙이는 거예요. 보통은 예, 국명이면은 관사를 안 쓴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할 거, 뭐 뻔한 거지만, 예, 이게 The United States라는 건 합쳐진 주잖아요. 합쳐진 주. 주가 51개 주가 합쳐졌으니까 유한 집합 있죠. 그러니까 the States가 맞는 거예요. 그냥 아메리카, 그냥 할 때는 아메리카죠, 국명이. 근데 이 주의 합침이랄 때는 the United States of America가 맞는 거예요. The. But he's back in the States this week. 이번 주에 미국으로 귀환한다 그렇게 돼 있죠. 여러분이 미국 바깥에서 또 보통 뭐 미국을 지칭할 때 the States라고 보통 많이 얘기한 거예요. The United States를 줄여서 보통 흔히 the States라고 흔히 그렇게 부릅니다. 꼭은 아니고요. 그런 경향이 많다는 거예요. 자, The Philippines country죠. 필리핀은 여러 개의 섬이 7,000개 이상의 섬이 모인 거잖아요. 역시 유한집합이니까 정관사를 붙여요. 아유, 주도 굉장히 큰 거, 주명, 도시명, 예, 파리, 페리스 아시죠? 파리, 그죠? 런던, 보스턴, 군명, 나소 카운티 뭐 이런 거, 군명, 예. 섬명, 이 섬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섬이라는 거 분명해요. 제주도 딱 이렇게 섬이 딱 분명해요. 경계선이 바다하고 경계선이 쫙 분명하게 경계가 분명한 거예요. 경계가 이렇게 분명하면 정관사를 쓸 필요가 없어요. 안 써도 저절로 섬이라는 거는 안 써도 저절로 구분이 돼요. 경계가 분명하면 안 써도 된다는 거예요. 물론 다음에 보면 뭐 제주도 섬이니까 제주 Island 그러는 거죠. I mean, 바하마는 역시 군도잖아요. 군도면 유한집합이니까 뭐하다? 정관사를 쓴다. 그런 얘기예요. 뭐 개념을 슬슬 이해하면서 내려가면 쉽습니다. 호수명, 아, 호수도, 예, 호수는 생각해 보시면 쉽잖아요. 예, 섬하고 반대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안이 호수고 바깥이 땅인 거죠. 바깥이 땅. 어? 경계선이 분명하잖아요. 섬은 요거 반대죠. 섬이라는 거는. 바깥에가 물, 안에가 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 섬이 어? 관사가 안 붙는다. 그러면 호수도 관사가 안 붙는 거 뻔한 거예요. Lake Michigan. 어? 이게 뭐 네스호 그럴 때 Loch Ness 그러죠. 락네스 그러죠. 예, 그러나 예외다. Great Salt Lake지만 예외라는 거예요. 근데 예외는 제가 어떻게 말하지 못하겠네요. 예외는. 자, Emerald Lake. 그리고 호수는 보통 때는 그냥 안 쓰는 거예요. 섬과 반대 유형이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경계선이 분명해요. 호수도. 아유, 뭐 그렇죠. 우리 천지도 가면 천지가 딱 어디서 어디까지 분명하죠. 경계가. 그런 거예요. 물론 여기 The Great Lakes 5대 호는 호수가 다섯 개가 모여서 된 거잖아요. 유한집합이니까 당연히 the를 쓰는 거죠. 산명도 이 뭐 산이라는 것은 사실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응? 그래도 뭐 이렇게 산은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예외가 나오기도 외래어에서 온 거, The Matterhorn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건 좀 달라지는 거예요. 조금씩 이제 그 분명한 게 좀 약해져요. Mountain Everest 그러죠.
참고로 뭐 아무튼 에메랄드 The Rockies는 산맥이니까 산맥은 유한집합인 거죠. 근데 이제 마타호로는 차용어, 외국에서 온 단어로서 the가 붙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적어대는데 만과 갑이라 그러는데 샌프란시스코 Bay, Hudson Bay 이럴 때 관사 안 쓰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부터 슬슬 모호해지기도 시작하는 거야. 왜냐? 자, 이게 여기 보면 뭐 다른 게 있는데 일단 보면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 무구갑이라고 돼 있죠. 이제 포인트 무구. 무구갑은 태평양에서 LA와 산타바바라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 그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무슨 뭐가 있으면 이렇게 뭐 안으로 좀 들어왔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여기가 바다예요. 바다. 바다. 여기 바다. 이렇게 이어서. 그래서 이렇게 나온 부분을 곶이라 그러죠. 더 뾰족하게 튀어나온 것을, 아니, 이게 요 만이라 그래. 안으로 푹, 요렇게, 좀 들어가서 이렇게 그림을 못 그려서 워낙에 이렇게 물이 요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긴 육지. 이 육지고요. 그랬을 때 이 만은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이게 이 안으로 푹 들어와 있는데 요만큼의 부분을 만이라 그러는 거예요. 대충 경계선이 나름 구분이 된다고 보는 거예요. 보통은. 응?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 만 명이나 예, 만 베이죠. 그런 거는 관사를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요. 원래 보면 경기바, 여기 경기베이라고 돼 있죠. 경기베이, 경기바. 이 지도를 그려보면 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경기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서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죠. 안으로 들어가 있는 이거 경기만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걸 경기만. 여기 대전쯤 가면 이렇게 좀 올라 나오겠죠. 이 위쪽을 얘기하는 건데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경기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도 뒤에서 이렇게 경기의만, 경기라는 만이에요. The City of Rome이나 똑같죠. The City of Rome는 로마라는 시지, 예, 로마의 그 시가 아니잖아요. 로마라는 시. 이것도 경기라는 만이에요. 이렇게 아무튼 동격이지만 뒤에 붙어 있을 때는 the가 만 명일, 만일 때도 the가 붙는 거예요. 이것도 나폴리만도 그냥 The Bay of Naples 뒤로 붙으면, 피그만도 보면 The Bay of Pigs, of Pig이 붙으면은 the를 붙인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뭐 Hudson's Bay는 소유격 썼던데 이건 옳은 명칭이 아니고 이제는 제대로 해갖고 Hudson Bay로 불리는 되는 거죠. 만이라든가 갑, Point Dume, Point 포인트 듀미나 포인트 무구는 이렇게 이렇게 위치하고 있다 이런 건데, 기본적으로 만이라든가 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섬이나 마찬가지로 섬과 유사형으로 보는 거예요. 섬과 유사형이어서 정관사 안 써도 분명해요. 그러나 조금은 더 이게 섬이나 호수만큼 이렇게 분명한 건 아니어서 이렇게 the가 쓰일 때도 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케이프 것 이렇게 뭐 쓰겠죠. 자, 그 다음에 인위적인 명칭인 공원명, 공자 돌림식이에요. 공원, 공항. 저는 옛날에 그렇게 외웠어요. 아우, 공씨들 무관사, 공항, 뭐. 근데 나중에 뭐 역도 그렇더라도, 아씨, 영을 왜 들어갔어? 식물원명, 요런 거는, 그러니까 옛날에 요런 거는 못 외웠던 거예요. 저는 공씨 돌리만 했어요. 공원명, 공항명. 아유. 그래서 미국 갔을 때도 센트럴 파크를 딱 기억하게 되니까, 이게 하나하나 살면서 경험을 하든지 여러분이 글을 읽으면서 자꾸 경험을 하면서 이런 거는 외워두면 좋은 거예요. 지금 한 번에 안 돼도요. 좌우지간 인위적 명칭이면요, 공원명은 딱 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서 제가 센트럴 파크를 하나 해볼게요. 센트럴 파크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여기 맨해튼이 이렇게 맨해튼, 쫙 맨해튼. 여기 이제 사우스 브롱스, 저기 브루클린, 아, 반 잘라서 더 큽니다. 위쪽은 퀸즈, 아래는 브루클린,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치고요. 요 반 가운데 딱 잘라서 네모나게, 아, 여기 네모난 지역에 딱 이렇게 네모난 지역이 있어요. 아주 구분이 딱 돼요, 공원이. 담도, 뭐, 담이, 여긴 담도 있겠죠, 사실. 근데 아무튼 인위적인 명칭이고 경계가 분명해요, 공원명. 아, 공항도 당연히 인천공항 가보세요. 분명한 거지. 아, 역도, 역 안에 함부로 못 들어가요. 예. 밑에 보면 뭐, 예, 공원 센트럴 파크도 나오죠. 위에 펜 스테이션도 나올 겁니다. 밑에. 이런 건 다 이제, 이런 건 다 인위적인 명칭이니까, 이런 경계선이 분명한 것들은 the를 써서 굳이 표시할 필요가 정해 the를 쓴다는 건 정해진다는 뜻인데, 예, 그런 걸 안 넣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더 내려가 볼까요? 그냥 다 외우지 마시고요. 나름 조금 이해하시려는 거예요. 나름 조금 이해하시면 돼요. 센트럴 파크, 케네디 Airport가 뉴욕 Airport가 있어요. 뉴저지의 아, 다시 뉴욕, 예, 뉴욕 airport가 있고 케네디 airport가 있어요. 이게 차로 한 45분 거리인데 저는 뉴욕 공항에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케네디 airport만 이용했어요. Penn Station 많이 갔습니다. 서울역인데 여러분 주의하실 게 있어요. 미국 애들이 서울역으로 물어볼 때는 Where's the Seoul Station? Seoul Station 이렇게 한다는 거 발음. Seoul Station. 아이, 소울 좋잖아요, 영혼. E만 없으면 소울이잖아요, 여러분이. 이런 것도 외국인들이 하는 발음이니까 요거 Seoul Station, 영혼의 역, <laughs> 소울 이해되시겠죠? Penn Station, 그 저기 Penn Station이라고 있어요. 이게 펜실베니아가 아니고 그냥 펜역이에요. 33번가와 8번로 가로라 그러죠. 금방 있다 이런 거죠. 뭐 정원 이런 거 또 안 쓰는 거예요. 그 다음 도로명. 도로명도 인간이 만든 거고 똑바로 쫙쫙 나 있는 거잖아요. 뭐 쫙쫙 나 있는 건데 뭐 도로명. 다리도 도로의 일종이에요. 광장명. 이런 거 다 인간이 만든 거 짝짝 구분이 돼요. Madison Avenue, Fifth Avenue. 다만 주의할 건 우리가 서수사죠. 그렇지만 도로명이라고 하는 거 고유명칭이 강하기 때문에 the를 안 써도 이건 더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Fifth Avenue 그냥 그렇게 쓰는 거예요. 자, 서수사가 나와도 정관사는 쓰지 않는 거예요. 자, 다만 이제부터는 이게 조금 약해져서 현대의 도시 간의 대형 고속도로는 정관사를 사용하는 경향이 많다는 거죠. Bridge 잠수교죠. 잠수 bridge. 그렇게 쓰는 거예요. 자, The Han River 아까 강, 한강이라고 하는 건 아까 강을 뭐 여러분이 어떻게 얘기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는데 강이라는 건 그래요. 강이 이렇게 쭉 흘러가는데 올라가다 보면 뭐죠? 옆으로 이렇게 샛강 이렇게 다 있어. 쭉 가다 보니까 강이 두 개로 막 나눠져. 남한강, 북한강. 어디가 어디까지인지 분명하지가 않아요. 어디까지 한강이에요? 샛강이 이름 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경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걸 포함해서 강으로 얘기하려니까 the를 붙이는 거예요. 강에는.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경계가 불분명한 강은 뭐한다? 정관사를 사용한다. 이런 얘기인 거죠. 이해되시겠죠? The Han River. 그래서 The Han River. 다리는 길에 준하는 거니까 관사 없이 사용되지만 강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다만 예외적으로 여기다 Brooklyn Bridge에는 the를 쓴다는 거죠. 아, 그런 이런 예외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가 저는 어렵고요. 타임스퀘어 광장이죠. 이건 뭐 당연한 거고 명칭이 그렇게 써서 조그만 거고 딱 형태가 딱 구분되어 있어. 요까지 요까지가 그래 라고 광장이라고 딱 경계선이 분명한 거예요. 경계선이 분명합니다. 자, 더 내려가 볼까요?
이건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시간과 관련된 명사 중에서 축제일, 종교적인 기간, 요일과 달 이런 거죠. 크리스마스 관사 안 쓰죠. 독립기념일, Easter, 부활절, New Year's Day, 새해, 신년, 설인 거죠. Monday, Tuesday 이런 거 안 쓰죠. January, February 달 안 쓰죠. 자, 근데 일요일에는 그럴 때는 다른 요일과 구분되는 경우는 on Sunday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이번 주에 간다 그러면 this Sunday 쓰는 거예요. 이럴 땐 관사를 안 쓰는 거야. 전치사를 안 써요. This가 나올 때는 this week 앞에다 자 뭐를 쓰지 않는다. This가 나오면 전치사 쓰지 않는 거예요. Will leave the next가 있고 그냥 next Sunday가 있어요. 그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는 다음 일요일이 된 거죠. 예, a Sunday가 되면 그는 언젠가 일요일 날에 떠났어. 일요일 날에 떠났어. 근데 어느 특정한 일요일이요. 화자만 알고 듣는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We usually go to church on Sundays 쓰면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에는 그러니까 일요일마다가 되는 거예요. 복수 쓰면. He will often go out with his family. 갔다 over Sunday. 일요일 같은 날에는 over Sunday죠. 이건 전치사 of를 씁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옛날에 영어 배울 때 아, 이거 뭐야 그랬는데 성문종합영어인가 뭐 거기 어딘가 나와요. 이거는 아, 같은 날에 습관적인 의미를 표현하는데 약간 고풍스러운 표현이고 아, 일요일 싫어 그럼 Sundays 보통 명사처럼 s 붙여서 쓰면 되는 거예요. 목적어 자리에 a Sunday 있으면 안 돼. 어떤 일요일이 싫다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Sundays 그냥 일요일이 싫어. 난 금요일이 좋아. <laughs> I like Fridays 이렇게 쓰는 거겠죠? 아, 길이가 좀 길었는데 전체적으로 감이 좀 잡히시나요? the를 쓰는 것은 기본적으로 유한집합이던가 경계선이 불분명할 때 분명하게 해주거나 등등. 근데 여기 배운 거 말고도 사실 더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뭐 그런 거 저도 조금 뭐 아는 부분도 있고 모르기도 하는데 너무 많아요. 배울 게. 그래서 요런 정도면 뭐 그냥 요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